자, 오늘은 제가 근력과 기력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이 저항성 기구 기체미라는 이런 제품을 가지고 이 멘탈 트레이닝법에 필요한 기구라 제가 이걸 가지고 운동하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자, 목에다 걸고 쭉 뻗어서 내려 뻗으면 이것이 기본 자세입니다. 자, 이렇게 쭉 뻗고 그냥 숨만 쉬면 됩니다. 자, 측면을 보여드리면, 자, 허리를 약간 좀 앞으로 당겨주고 힙은 살짝 뒤로 빼는 듯하고 등도 펴주고, 그렇다고 가슴을 너무 확 피지, 확 피면은 이 호흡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가슴도 너무 피지 말고 편안하게 어깨 놔주고, 이 자세로 숨만 깊이 들숨 날숨 자기가 호흡량에 맞춰서 숨 참으면 들여마시고 숨 참으면 내쉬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호흡으로 자꾸만 있으면 됩니다. 또 서서 그냥 앞뒤로 천천히 걸어서 동작만 흐트러지지 않고 앞뒤로 천천히 걸어만 다녀도 충분히 운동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양손에 걸고 있는 기체미라는 이 운동기구가 유산소 운동기구이기 때문에 저항성을 갖고 있어서 척추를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해보면 실제로도 많이 느낄 수 있는데 손으로 딱 눌러주면 척추가 반듯하게 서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바른 자세라고 하는 원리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만큼 편하게 잡고 있다가 두 번째 동작은 여기서 그대로 돌려서 등에다 대고 앞으로 뻗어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앞으로 뻗고만 또 있으면 됩니다. 뭐 다른 운동들처럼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, 자, 여기서 앞 가슴을 내밀지 말고 약간 는 상태에서 양팔을 앞으로 쭉 뻗고 허리만 은은하게 당겨준 상태에서 그냥 심호흡을 깊이 합니다. 들숨 날숨. 물론 코로만 합니다. 호흡을. 자, 이것도 지루하면 천천히 이렇게 앞뒤로 걸어도 괜찮습니다. 천천히 걸어도 괜찮고 또 서서 움직여도 괜찮고, 언제나 이 자세는 뻗고 있는 동안은 자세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태로 어디 자리를 이동하더라도 이 자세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. 이렇게 가장 안정된 자세로 할 수 있는 이 기체미 척추건강법 첫 번째 동작, 서서 하는 동작 두 가지를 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것이 좋은 이유는 무엇이냐?
이 기구를 갖고 운동을 하게 되면 다른 운동에 비해서, 어, 이 척추 관절이 더 강화되고 그로 인해서 동작이 바른 자세이기 때문에 산소 공급량이 많이 늘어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요즘에 유산소 운동이라는 개념이 결국은 산소 공급을 많이 시키지 않은 이유니까 그 산소 공급을 어떤 상태에서 많이 시킬 수 있느냐의 원리를 가지고 만드는 이 기구이니라, 이 기구를 가지고 있으면 유산소 운동이 절로 되고 일반 유산소 걷는 다른 운동에 비해서 호흡량도 산소 공급량도 한 두 배 정도 이상은 훨씬 늘어납니다. 자, 이런 것이 우리를 피로를 풀어주는, 아, 요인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제가 기구를 만들어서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걸 수십 년간 아, 많이 연구하고 노력해서 만들어서 <clears throat> 이번에 이게 좋아서 알려드리는데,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걸 보고 배워서 건강을 찾는 분들은 고마운 일인데, 다행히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돈 받는 행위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왜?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. 개인적으로. 그러니 직업에 종사하는 분들도 이걸 가지고 돈을 받는 행위는 안 하셨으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. 이 부탁 마지막으로 끝내고 방송을 접겠습니다. 부디 많이 건강 찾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